색깔도 예.
여기, 여기 분들 광주, 전주 이쪽은 이 홍새우젓을 많이 넣으세요.
예. 아, 광주, 전주는 홍새우젓을 많이 사용한다.
예, 이거, 이거 안 넣으면 김장 맛없다고 막 진짜 많이 넣으세요.
네. 강릉 곰소 강릉댁젓갈 오늘 두 번째로 왔습니다. 어유, 아유, 안녕하세요. 어, 아유, 예.
어서 오세요.
어, 아유, 이렇게 예쁘장하게 오늘 뭐 행사 있어서 그러셔요?
안녕하세요. 아, 원래 한복 입고 장사했었어요.
아, 그 전에.
네.
아유, 김장이 다가왔는데 어떻게 요즘에는 젓갈 시세가 어떻게 되나요?
아, 요즘은, 예, 요즘은 새우젓이랑 액젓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것은 무슨 저, 이건 오젓.
요거 오젓이에요.
오젓은 삼만 원이네.
네. 아, 좀 싸게 드려요.
싸게 드려요. 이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 하면은 삼만 원 드리고 이 킬로그램 하면 오만 원 드려요.
예. 오만 원. 예.
네네.
이 킬로그램 하면 오만 원.
네.
아.
맛있게 생겼죠?
아유, 그럼요.
봐봐요. 싱싱하고.
싱싱합니다.
예.
싱싱해. 네네.
네.
<laughs> 또, 요, 김장할 때는 요거, 요거는 무슨 젓이에요?
<laughs> 요것도 많이 써요. 요거. 요거는 홍새우젓.
홍새우젓. 홍새우젓.
네.
이건 엄청 크네요.
요거는, 예, 요거는 키로에 만 오천 원.
키로에 만 오천 원.
네. 좋죠?
예, 좋네요. 색깔도 예쁘고.
여기, 여기 분들 광주, 전주 이쪽은 이 홍새우젓을 많이 넣어요.
예. 예. 아, 광주, 전주는 홍새우젓을 많이 사용한다.
예, 이거, 이거 안 넣으면 김장 맛없다고 막 진짜 많이 넣으세요.
네. 아, 어, 네.
대하도 들어있네.
또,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또, 이제, 액젓.
네. 네. 액젓.
여기 액젓.
액젓.
갈치 액젓, 뭐, 네, 멸치 액젓, 갈치 속젓, 까나리.
야, 깐, 갈치, 소, 멸치 액젓부터 막 있네. 멸치 액젓. 멸치 액젓은 어떻게 해요?
그거는 사만 사천 원. 십 킬로그램.
이게 몇 킬로예요? 십 킬로그램에 사만 삼천 원.
네.
엘치, 갈치속 액젓 육만 사천 원.
그거는 육만 사천 원.
이게 제일 비싼가 봐요. 까나리 액젓 사만 사천 원.
예. 그거 사만 사천 원. 네.
여기 세 가지네, 그죠? 요걸, 요거.
예, 황석어젓.
황석어젓.
예.
오, 이런 건 몇, 막 오래된 건가요? 어떻게 된 건가?
예, 요거 잘 삭어서 정말 맛있어요.
음, 향기가, 오, 냄새가 아주 확 풍기는구나.
구수한 냄새 나죠?
예, 예, 예. 이런 건 어, 얼마나 된 건가요, 이런 건?
이거, 이거 삼 년 삭힌 거예요.
삼 년이나요?
예, 이거 봐요. 이렇게 굵고 좋아요.
오, 오, 그러네요.
네.
삼 년 삭힌 거.
살이 노랗게 해야죠.
요렇게, 예.
조기예요. 조기를 만드는 거예요.
음, 네, 조기로 만든 거.
우리가 직접 담은 거.
직접 담으신 거예요?
네네네네네.
오, 맛깔나게 담으셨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에, 맛있는 냄새 나죠?
네, 확실히 납니다.
네. 요거는 멸치젓.
멸치, 멸치젓.
주로 김장하실 때는 멸치젓하고 이것도 잘 삭었어요.
네, 네. 음, 멸치젓.
멸치젓하고 요거 통멸치.
통멸치.
네.
오,
무쳐도 드셔도 되고, 예, 예.
예, 어, 멸치젓갈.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좋아요. 네.
오. 하여튼 그, 이제 김장철이 다가오니까 대개 언제부터 많이 바쁜가요? 손님들이 많이 오시나?
시월 말일부터 해서 십이월 초까지?
예, 십이월, 십이월 초까지.
네, 제일 바빠요.
네, 그렇죠.
네네.
네. 그 버스로도 많이 오, 오잖아요, 그죠?
예, 관광철에는 많죠.
요즘에는. 관광철에는, 그죠? 요즘 시월 달이라.
예, 예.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 조금 이르죠?
예, 아직은 조금 이르긴 해도.
네네.
하여튼 여기 말기 암 환자 이거, 이거 새우젓.
이거, 이거 잘 나가요.
예, 이거 잘 나가죠?
정말, 예, 예, 예.
정말 잘 나가죠? 이게 소문들 듣고 효과 있대요.
효과가 있대요.
예.
네네네.
예, 그게, 그게 아까 육 년 된, 예, 예, 추젓, 요거, 요거 추젓, 요거, 요거, 요거잖아요.
예, 요거, 요거, 요거. 예. 요거예요.
조그만해. 이게, 이게 눈하고, 눈 검은 거하고 꼬리 빨간 거.
예, 꼬리 빨간 거.
이게, 이게 제가 영상을 편집해 봐가지고, 어, 그걸 기억을 해요, 제가.
예. 네네네네. 예, 예, 예.
이거 참 대단한 거예요.
예.
이 육 년, 육 년 된 거예요.
육 년 된 거예요, 육 년.
육 년. 이야, 이거 참, 예.
근데 이것을 드시고 속이 편안해지고 변비도 없어지고 했다는 분들 많아요.
음. 그렇죠. 어, 변비도 드셔야 되죠.
꾸준히 지금 사 년, 오 년째 드시고 계신 분 계신데요.
네, 네.
정말로.
변비, 변비 있는 분들, 또 위, 소화 안 되고 위암 환자들한테, 예, 아주 특효로 돼 효과 있어요.
네, 변비하고 소화 안 되고, 네, 또 위암 환자들. 네, 효과, 이거는 병원에서도 인정해.
예, 인정해 주는 거니까.
네네네.
예.
그냥 먹어요. 이렇게 꼭 짜서 무쳐 드시고 요리하는데 다 넣으시는 거예요.
명품 천일염으로 만든 명품 젓갈을 김장에 사용하시면 주부님들께서는 김장을 맛있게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특히 예, 변비에 고생하시거나 소화가 안 되시거나 또 위암 환자분들한테는 육 년 된 추젓을 권해드립니다. 가시는 길 안전 운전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